This is to my girls all night long. 이렇게 쳐다보는 시선도 옆으로 차오르는 숨결도
자, 김은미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이제 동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teaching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안무는 약간 작품 느낌이긴 한데 굉장히 실용적으로 이렇게 쓰실 굉장히 동작이 많아요. 전체적으로 예전에 Lexy의 Girls와 그리고 눈물씻고 화장하고라는 두 곡을요, 약간 믹싱을 해서요. 뭐 전형적인 안무의 느낌으로 보일 순 있지만은 그걸 약간 이제 실용적으로 약간 변환을 해서 동작을 짜봤는데요. 가장 쉽게 쓰는 한 세 가지 동작 정도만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Girls라는 안무는 굉장히 예전부터 많이 알고 있는데요. 그런 안무로 인해서 어떤 girls 힙합의 느낌이 점차 약간 펴졌던 것 같아요. 자, 기본적인 동작의 느낌으로요. 웨이브. 자, 웨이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기본 웨이브 라인, 앞 웨이브 라인이 아니라요. 그냥 뒤 웨이브 라인에서 가슴 1번, 2번, 3번에서요. 자, 그 상태로 무릎을 다운을 합니다. 그 상태로 힙을 반동으로요.
떨어뜨리면 저절로 가슴이 그러니까 같이 따라오게 되는데요. 반동의 느낌은요, 굴려주는 느낌 그 자체로요. 내려서 다시 올라오는 어떤 리듬으로 치는 게 아니라 그 자체로 반동을 끌어내서 가슴과 골반을 같이 이용해준 동작이 들어가는데요. 우리 기본적으로 사선 웨이브 동작을 약간 섹시한 느낌으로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그 사선 웨이브를 약간 이런 girls적인 느낌으로 연결해봤어요. 연결하게 되면요. 1 and 자, 2의 가슴 수축이죠. 다운되고, 자, 3 가슴이 올라오죠. 이때 3, 4의 힙을 떨어뜨립니다. 그건 바로 무릎을 떨어뜨린다는 얘기죠. 3, 4, 5, 6, 7, 8으로 이 동작은 점차 연결할 수 있는 동작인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가슴 up and down, 무릎 다운이 떨어져요. 무릎 떨어지면서 반동으로 힙을 뒤로 보내주고 다시 연결했을 때 박자가 2, 1, 2, 1, 2, 1, 2, 1, 2 이런 식으로 약간 반동으로 굉장히 차이는 흘러가는 동작을 좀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포인트 동작이 하나 들어가고요. 자, 그 포인트 동작과 함께 기본 우리 힙 라운딩이라고 하죠. 골반을 돌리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 느낌도요. 약간 up의 리듬이 아니라 다운 리듬이 돼요. One 아래로 이렇게 점차 무릎이 구부린 상태로요. 최대한 가슴에 포인트를 주는 동작이 나오는데요. 자, 힙이 빠지면 반드시 가슴이 오픈이 되게 돼 있죠. 자, 골반 오른쪽 갈 때, 자, 다시 그대로 가슴 오픈돼 있고요. 힙 수축 때 다시 다운이 돼요. 자, 그러면 뒷방향으로요. One, 자, two 박자예요. 쉐이크를 합니다. Two. 자, 쉐이크란요, 약간의 뭐 근육이나 이런 살의 털림을 이용을 하는 건데요. 절대 인위적으로 쉐이크를 하려고 그러면 동작이 안 나오기 때문에요. 이 반동을 이용해서 떨어집니다. 그럼 몸 자체 떨어져요. 자, 이때 주의사항. 절대 목이나 상체에 힘을 주시면요, 절대 쉐이크는 나오지가 않아요. 힘을 최대한 푼 상태로 1, 2, 3, 4, 5, 6, 7, 8. 자, 이런 동작은 같이 스텝과 이동을 하게 되겠죠. 자, 가장 기본적인 이 골반 동작과요, 힙 쉐이크를 이제 스텝과 연결하게 되면요, 기본적으로 왼쪽에 중심을 둔 상태, 왼발에 중심을 준 상태로요, 우리 이렇게 콤파스로요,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왼쪽 중심으로요, 이렇게 오른발을 돌려주는데요. 절대 중심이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이렇게 실게 되면요, 이 자체 라인이 중심이 가운데 있기 때문에요, 절대 동작이 안 나온다는 거. 그냥 연습을요, 1, 2, 3, 4, 발 바닥 전체를 떼서 놔줌과 동시에 이때 자, 바로 one, 힙이 뒤로 빠지는 게 주 포인트예요. 앞으로 굳이 이렇게 원을 그리려 할 필요 없어요. 골반으로요. 자, 1, 2 박자의 쉐이크, 3, 힘을 풀어주세요. 1, 2, 3, 4, 5, 6, 7, 8 이렇게 동작 연결되고요. 이런 동작 가슴에 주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요. 잘 하시려면 이런 동작을 굉장히 잘 습득을 하고 싶다면요, 이런 스트레칭, 자, 등을 좀 펴는 스트레칭을 하시면요, 굉장한 도움이 되실 답니다. 그리고 자, 그대로 허리 S자 라인에서요, 무릎을 구부려서 힙 돌리는 연습을 하시면요, 좀 더 그 동작의 느낌을요, 매끄럽게 연결할 수 있고요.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유연성이 굉장히 좋아야 되기 때문에요, 항상 스트레칭은 필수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Lexy의 Girls 안무의 약간 포인트 동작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눈물 씻고 화장하고라는 곡에서는요, 전체적으로 좀 가사와 함께 연결시켜서 동작을 많이 연결했고요. 아까 그 웨이브라든지 이런 골반 동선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 주 포인트는 그런 골반과 전체적인 흘러가는 동작에 포인트를 주시고 보시고요. 눈물 씻고 화장하고는 사비 부분, 눈물 씻고 화장하고 그 부분에 이제 동작을 맞출 텐데요. 처음에 눈물 씻고는요, 말 그대로 눈물을 씻는 이런 포인트를 했는데요. 이때 중요한 거는 one, two 박자예요. 자, 가슴을 다운시키면서, 자, 오른쪽 무릎 동시에 다운돼요. 기본 리듬은 가슴 다운이 되고요. 자, 오른쪽 무릎 구부러질 때 왼쪽 무릎이 들어집니다. One, two 동시에 three, four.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one 당길 때 수축, 다시 가슴 수축, 수축. 기본적으로 클럽 가시면요, 이런 식으로 춤을 많이 추죠. 그런 기본 동작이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five and six 동작에 왼발을 축으로 해서 five and six, 약간 그루브를 이용한 동작이죠. 이것도 약간 반동을 이용을 하는데요. One, one에 약간 중심을 앞으로 실어주면요, 가슴이 나와서 퉁 튕겨진 반동이 있어요. One, and의 가슴 다시 포인트 되겠죠. 그때 왼발과 오른발이 교차되면서 two, 자, 어깨를 같이 그루브를 실어줍니다. 자, 다시 그루브 봐보세요. 자, 기본적으로 up 동작이 준비 동작이에요. One, two, three, four. 자, 이 동작 연결해 볼게요. 스텝으로. One and two가 되겠죠. 다시 한 번 더요. One and two. 자, 그 다음에 화장하고란 가사 부분에 왼발과 오른발이 앞으로 크로스 교차돼요. 자, 시선 뒤에. 자, 오른발 빠질 때 시선을 보내주시고요. 자, 이거는 동영상을 참조를 하세요. 자, 왼발 크로스 된과 동시에 one, two 박자예요. 목과 함께 전체로 몸이 돌아갑니다. One, two, three, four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 다시 무슨 가사가 나와요. 그때 왼발이 앞으로 빠지면서 one and 상체 중심 앞으로 해서 이렇게 다리를 들어줍니다. One and two, three and four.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눈물 씻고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이고요. 자, 포인트 동작이요. 마지막 골반 동작인데요. 골반 shake를 우리 이렇게 뒤로 많이 빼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앞으로 중심을 이렇게 밀어주면서 가슴을 수축 이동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 안무, 눈물 씻고 화장하고에 자꾸 나옵니다. 이 지금 제목이요. 이 안무의 가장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One and 박자, 약간 엇박으로 골반을 튕겨준 동작인데요. 자, 스텝만 한번 해볼게요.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까지 동작 연결해요. 자, 뒤꿈치가 틀어진다는 건요, 지금 무릎 관절이 약간 왼쪽 사선 라인을 본다는 거죠. 오른쪽 무릎 라인이. 그다음 상체 방향은 약간 돌아가게 되겠죠. 반대쪽.
One and 하면 약간 반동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돼 있어요. 자, 이때 골반 방향은요. 자, 약간의 오른쪽 사선 라인으로 빠집니다. One 들어줄 때요. 앞으로 힙을 수축을 시켜줍니다. 반대쪽도 보여드릴게요. One and 사선 라인으로 빠지게 되고요. 이때 동작은 뒤꿈치 빠지면서 one and 상체 방향, two and three and four and 힙 방향은 전체로 앞으로 수축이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라인이 대각선, 모서리 방향으로 이렇게 꺾여진다는 거, 이런 포인트를 주시고요. 생각보다 안 되실 거예요. 그냥 들어주는 건 되지만 뒤꿈치를 이용해서 같이 포인트를 주게 되면요. 약간 팝 느낌이 나죠. 탕! 골반이 튕겨지면서 팝힌 느낌이 나요. 쿵, and, 쿵, and, 쿵, and, 쿵, and 점차 위로 손을 들어줘서 이런 동작도 쉽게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동작으로 연결이 될 것 같아요. 다 이렇게 티칭을 못하지만요. 이런 포인트를 항상 기억을 하시고 연습을 하시면요. 그 안무도 굉장히 좀 잘 보이실 것 같고요. 실제적으로 꼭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티칭은 여기까지고요. 자, 끝났습니다.